예, 수도권 사 단계 시행 및 지역 확산 대비 방역 대응 총력을 개-, 기하기 위해서 오늘 브리핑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어, 먼저 최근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입니다. 어, 국내 발생 현황을 보시면은, 어, 칠월 육일부터 팔 일간 확진자가 계속해서 천 명 이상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고, 어, 칠월 십삼일 현재, 어, 천오백육십팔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해외 발생까지 해서 천육백십오 명이 되겠습니다. 어, 그 중에 수도권이 칠월 오일 오백오십칠 명에서 칠월 십삼일 천백칠십구 명으로 약 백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비수도권은, 어, 대전, 대구, 경남, 부산, 강원 등 대부분 지역에서도, 어, 증가세가 두드러져 칠월 팔일부터 확진자 비중이 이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대본에서는 사 차 유행 진입 단계로, 어, 판단을 하고 칠월 말 일평균 최대 이천백 명대까지 발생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중대본 회의에서, 어, 세종, 전남, 전북, 경북을 제외한, 어, 비수도권 광역 시도에서 전부 이 단계 이상 상향 조정을 하였습니다. 이와 아울러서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어, 전국하고 포항의 국내 확진자 일 일 발생 현황이 있습니다. 어, 칠월 육일 날, 어, 수도권에서 전체 발생자의 팔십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다가, 어, 칠월 십삼일 현재, 어, 칠십오 퍼센트까지 수도권의 발생자 확률이 떨어졌습니다. 이는 반대로 해석을 하면은 비수도권에, 어, 그만큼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포항시 발생 현황을 보면은, 어, 최근 지역 코로나 십구가 발생이 안정적인 추세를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총 이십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평균 일 점 사 명이 발생하는 아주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수도권의 풍선 효과라든지 또 지역의 그 수도권과의 이동량, 어, 지역 특성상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어, 사 차 대유행 시작과 아울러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어, 방학이라든지 기업의 하계 휴가가 겹침으로 인해서 타지역 접촉자 등으로 인한 확진자 증가가 가능성이 매우 높은 엄중한 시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확진자, 어, 총 오십오 명 중에 저희들이 타지역 확진자가 십팔 명으로 삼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칠월 현재까지 이십 명의 확진자 중에 타 지역 접촉 확진자는 오 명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만은, 어, 특이한 사항은 현재 감염 경로가 불명확한, 어, 조사 중인 사람이 십삼 명으로 이, 이 부분은 굉장히 감염 경로가 확정되지 못한 부분이, 어, 전달 십육 퍼센트에서 이번 달 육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이렇게 좋지 않은 시그널로 저희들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변이 바이러스 관련해서, 어, 칠월 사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전주에 변이 바이러스 국내 확진자만 이렇게 검출률을 보면은, 어, 삼십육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그중에, 어, 델타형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어, 특히 수도권은 전주보다도, 어, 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더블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이는 칠월 한 달 동안 전국적으로 우리 지역뿐만이 아니고, 어, 사 차 대유행에 직면한 엄중한 상황임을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포항시에서는, 어, 수도권 사 단계 시행 및, 어, 지역 확산 대비를 위해서, 어, 다음과 같은 조치사항을 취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먼저, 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입니다. 어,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어, 경북도내는 현재, 어, 일 단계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포항시는 강화된 일 단계로 이 단계 수준인 사적 모임 팔 명까지만 허용을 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교시설 내 모임, 식사, 숙박을 금지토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도권 및 타 지역 방문자 및 타 지역민 접촉자에 대해서 피씨알 검사를 적극 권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하계 휴가 중인 대학생, 어, 친지 방문, 사업상 목적 등으로 타 지역 왕래자를 통한 지역 전파를 어, 근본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어, 타 지역 방문자에 대해서는, 어, 피씨알 검사를 적극 권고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에스엔에스, 어, 홈페이지, 현수막 개첨, 캠페인 개최 등으로 대저, 대대적으로 홍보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포항역, 터미널, 각종 관광지 등에서 오십 개의 현수막을 설치하여서, 어, 검사를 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여름철 포항시 지정해수욕장 육 개소에 대해서 행위 제한 집합, 행위 제한 행정명령을 실시토록 하겠습니다. 어, 지정해수욕장 여섯 개소가 되겠습니다. 구룡포, 도구, 영일대, 칠포, 월포, 화진해수욕장이 칠월 십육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어, 행위 제한 행정명령을 실시를 합니다. 주요 내용은 해수욕장 개장 시간 외 야간, 어, 십구 시부터 익일 공구 시까지 공유수면 내에서 음주와 취식 행위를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수욕장 내에서는 이십사 시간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울러서, 어, 포항 우리 시가 가지고 있는 비지정 해수욕장 십사 개소에 대해서도 해당 과와 읍면동이 철저한 방역수칙 하에서, 어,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에서 휴가, 하계 휴가 보내기 운동 캠페인을 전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강공단, 교육청, 자생단체 등에서 지역 내 기관, 단체 기관, 사업체 등의 동참 안내 캠페인을 통해서 안전한 휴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하계 휴가도 가급적 분산 휴가로, 어, 건강한, 어, 여름 휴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어, 저희들 케이티엑스, 포항 케이티엑스역의 임시선별진료소를 지금 칠월 구일부터, 어, 다시 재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공구 시부터 십팔 시까지로, 어, 칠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약 이백사십 건의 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는 타 지역으로, 어, 이동하는 우리 지역 주민들 또 타 지역 방문자들을 위해서 진단검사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피석의 관광객이 다수 방문하는 시설에 대해서 핀셋 방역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펜션, 민박, 캠핑장 등 주요 관광지 숙박시설, 그리고 유흥시설, 일반 휴게 음식점, 카페 등에 대해서 방역 지도 점검을 철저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역 긴장감 유지를 위해서 다중이용시설 등 각종 시설 방역 사항을 지도 점검하는 것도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어, 우리 시의 열네 개 부서로 구성된 여름철 특별방역 계획에 따라서, 어, 더욱, 어, 다중이용시설, 실내 체육시설, 어, 취약시설, 경로당, 어, 학원교습소 등 모든 시설에 대해서, 어, 여름철에 특별 방역 대책을 수립해서, 어, 방역에 철저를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울러, 어, 우리 시민들에게 드리는 당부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로 우리 지역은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마는 전국적으로 확산세가 급증하고 또 지역 감염 확산에 직면해 있는 상황이므로 모든 시민들이 방역 정-, 방역 조치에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특히 수도권이나 타 지역 방문이나, 어, 접촉하신 시민들께서는 증상 유무에 상관없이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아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특히 수도권 등 타 지역에서의 방문하는, 방문했거나 또 방문하시는, 하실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증상이 없어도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서 적극 검사에, 어, 동참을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어, 지인, 동료, 가족 등 비슷한 연령 간의 교류에 의한 전파가 다수 있으므로 사적 모임의 인원 제한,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 수칙은 더욱 철저를 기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직장 내 집단 행사, 회식 등을 자제하여 주시고 여름, 여름철 휴가는 지역에서 분산하여 안전하게 보낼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성숙한 시민의식을 부탁드립니다. 어, 대규모 감염 확산 차단을 위해 불요불급한 약속은 취소하여 주시고 외출 등의 이동은 최소화하여 지역 감염병 예방에 다 함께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